할렐루야. 시드니 우리는 교회 주일 말씀을 함께 나누는 우리 친구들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할게요. 우리 오늘 말씀은 예수님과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우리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여기 가룟 유다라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혹시 가룟 유다가 누군지 아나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한 명이었지만 예수님을 바리새인들에게 팔아버린 예수님을 배리, 배신한 사람이죠. 가룟 유다는 당시 예수님을 싫어하고 예수님을 죽이려던 종교 지도자들에게 은 삼십을 받고 예수님이 계신 곳을 알려주겠다고 예수님을 배신해요. 그리고 제자들하고 마지막 식사를 하시고 예수님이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 잡아가면 된다고, 그때 예수님을 잡아가면 된다고 종교 지도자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밤 내가 예수께로 안내하리다. 내가 다가가 입맞춤하는 자가 그 예수요. 가룟 유다는 그때 예수님을 잡으면 된다고 그들에게 말해주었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배신했어요. 하지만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어떻게 그런 사람이 예수님을 배신할 수 있었을까요? 가룟 유다는 다른 제자들, 예수님께 더 이쁨 받는 베드로나 요한, 야고, 야고보를 질투했었어요. 그 질투하는 마음, 다른 사람을 시기하는 마음, 아주 그 작은 마음으로 시작된 나쁜 마음이 결국 예수님을 배신하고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그런 모습으로까지 번져나간 것이죠. 여러분은 혹시 친구나 가족을 질투하거나 시기하거나 미워한 적이 있나요? 사실 우리 모두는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작은 마음, 누군가를 그 미워하는 작은 마음이 결코 작지만은 않다는 것입니다. 아주 큰 마음이 된다는 것이죠. 동생이 미울 때도, 친구가 미울 때도, 엄마 아빠가 미울 때도 우리는 항상 있어요. 우리는 이런 모습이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은 하더라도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이 누군가를 미워하고 시기하는 마음이 계속 든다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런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가르쳐 주셨는지 이 시간 더, 더 함께 살펴보길 원할게요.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한 걸 이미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그런 제자의 모습이 너무 안타깝고 속상했죠. 예수님은 자신을 배신한 제자를 미워하지 않고 사랑으로 바라보려고 하셨어요. 유다 이 녀석, 감히 네가 날 팔아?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고 조용히 유다에게 너의 할 일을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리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으러 온 날, 그날에도 예수님은 아주 나지막히 유다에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해라. 예수님은 끝까지 가룟 유다, 유다를 원망하거나 시기 미워하거나 원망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잡으러 왔을 때 제자들이 다 도망가 버리고 제 예수님을 혼자 남겨둔 그 상황에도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을 원망하고, 원망하거나 미워하지 않으셨어요. 우리 예수님 너무 대단하지 않나요, 여러분? 만약에 저 같으면 엄청 화를 냈을 것 같아요. 나를 두고 가다니 어떻게 네가 나를 팔 수 있느냐 하면서 소리 지르고 원망하고 미워하는 마음이 가득했을 건데 우리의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다는 거죠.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마음을 평안하게 잡으시고 누군가를 미워하지 않으시고 누군가를 원망하지 않으셨던 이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이유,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에게 계속 기도하셨어요. 누가복음에 따르면 땀이 피가 될 때까지 기도하셨다고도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님은 자신의 모습을 통해 우리를 가르쳐 주세요. 예수님은 비록 제자들에게 배신당하는 큰 아픔을 겪으셨지만 제자들을 원망하지 않으시고 미워하지 않으시는 그 모습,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를 가르쳐 주신다는 거죠. 누군가가 밉고 다른 사람이 싫어질 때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말 알려주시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혹시 미워하거나 싫어하는 사람이 있나요? 아니면 화를, 나를 화나게 하는 사람이 있나요? 예수님은 우리가 이런 마음이 들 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세요. 왜 기도하라고 하시죠? 우리의 마음이 나쁜 마음이 가득 차지 않길 원하시기 때문이, 때문이에요. 누군가를 시기하고 미워하는 그런 작은 마음은 아주 아주 큰 나쁜 마음으로 가득 차게, 가득 차기 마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마음속에 미움과 시기의 생각이 들어오거든 기도하렴. 나한테 기도하렴, 애들아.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세요. 우리는 기도할 때 나쁜 마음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더 큰 기쁨과 사랑을 나눌 수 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혹시 누군가가 미워지고 싫어지고 할 때 하나님, 내 마음을 지켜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모두 되길 바랄게요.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이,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사랑을 나누고 누군가를 미워하지 않고 시, 싫어하지 않도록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셨고 도와주세요. 언제나 사랑으로 다른 모든 사람을 감싸 안고 나눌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이 모든 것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이번 한 주도 더욱 사랑을 나누는 우리 친구들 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